야곱은 사랑하는 아들 요셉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한없이 슬퍼하였고 요셉을 산 상인은 비싼 값으로 팔기 위해 이집트 왕의 친위 대장 보디발을 찾아가는데.
나는 보디발. 이것은 입에서 나온 소리가 아니야. 나는 무섭고.
입은 가만히 있자뇨. 어, 저거 내 건데 아까.
나는 아주 잔인하지. 나는 다 알아. 나는 거짓말 제일 싫어해.
딱 보면 거짓말 같은데.
나는 관심법을 싫어해.
나
꼬맹이 상인이 왔다고.
네.
들어오거라.
아마도
예, 대장님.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예. 오늘은 글을 읽고 쓸 줄 아는 노예를 데리고 왔습니다요.
뭐라? 글을 쓸 줄 아는 노예가 있다고.
예, 예.
고개를 들거라. 고개를 들거라. 어, 공주! 공주야! 그래, 노예구나. 용모도 단정한 게 노예가 되는데 너는 어떻게 노예가 되었느냐?
저기 있는 어이구 형님들이 저를 돈을 받고 팔았습니다.
형제한테 배신을 당했군. 네가 믿는 신한테 기도라도 해보지 그랬더냐? 네가 믿는 신한테 기도라도 하면은 구해주지 않겠더냐? 너는 무슨 신을 믿느냐?
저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습니다. 지금은 제가 비록 노예지만 하나님께서는 나와 언제나 함께 하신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 아, 그 말이 안 되지 않느냐? 네가 믿는 신이 있다면 왜 너희가 노예가 되었단 말이냐? 위대한 태양신을 한번 믿어보아라. 위대한 태양신을 믿으면 내가 너를 놓아주리라.
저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믿습니다. 절대, 절대로 다른 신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알았다, 알았어. 뭐 무슨 신을 믿든지 네 자유지. 꼬맹이,
예예, 대장님.
이 노예 이름은 무엇이며 얼마냐?
아, 저놈의 이름은 요셉, 요셉이라 하곱시오. 값은 백 달러입니다요. 제가 대장님께는 그저 드리는 겁니다요.
아까 이십 달러에 받았잖아.
백 달러!
예, 백 달러입니다요.
나는 다 알아. 나는 관심법을 써. 안경을 벗어라. 눈을 보면 다 알아. 정확하구나.
제가 어느 완전이라고 거짓말을 하겠습니까요?
알았다.
짜장면.
카카오뱅크로 입금되었다. 확인해보고 노예는 놔두고 가거라.
카톡 카톡 맞습니다요. 저는 이 카톡 소리가 제일 좋습니다요. 감사합니다요. 내년에 또 불러주십시오. 아이고, 잘 알았다. 수지 맞았다. 여놈아, 무릎을 꿇어라 이놈아.
내가 너에게 모든 것을 맡기겠다. 단 나의 아내와 거짓말을 하지 말거라. 알겠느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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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장님.
나는 다 알아. 나는 관심법을 써. 나는 보디발이야.
친위 대장 보디발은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을 보아 그가 형통한 자임을 알았다. 그리하여 요셉을 가정 총무로 임명하여 자기 소유를 다 위탁하니 복이 한량없었다. 한편 보디발에게는 부인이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클레오파트라. 그녀가 숨어서 요셉을 엿보는데
우리 엄마다.
요셉아, 어디 있느냐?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클레오파트라는 그전부터 요셉을 사모하여 오늘 유혹하려 하는데,
엄마 뭐해?
어, 어, 주인님, 부르셨습니까?
뭐 하고 있어?
네, 오늘 예수님이 태어나신 기쁜 날이잖니.
바람.
나와 춤추지 않을래?
아, 계속 연습하던.
대장님께서 이 집의 모든 소유를 제게 맡기셨지만 당신만은 가까이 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진짜 토할 것 같아요. 어찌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요셉, 그러지 말고 나와 춤 한 번만 춰주면 다시는 그러지 않을게.
와, 충격. 나 진짜 엄마. 나 진짜. 왜 저래? 이 엄마 왜 저래? 아, 못생겼다.
요셉, 나와 멀리 떠나지 않을래?
싫어요. 안 돼요.
자꾸 가까이서 쳐다보지 마세요.
안 돼요. 하지 마세요.
진짜 토할 것 같아요. 나의 대장님과 나의 하나님을 배신할 수 없습니다. 그만 나가보겠습니다.
요셉!
하나님, 이 사람 좀 떼주세요.
죽여버릴 거야! 죽여버릴 거야! 내년에 두고 볼 거야!
아, 무서워. 소름. 무서워요. 엄마 하지 마세요. 여기 너무 웃겨. 엄마! 어디서 그래? 아, 왜 그래? 관심법.
나 뱀파이어인 줄 알았어.
끝! 끝 아니죠? 끝?